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이 아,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오늘 Motivation Monday에 우리가 지난 한 해를 뒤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되새기며 감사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모든 순간 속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우리들의 마음에 지난날의 어떤 아픔과 후회됨과 안타까움은 우리 주님께서 다 용서해 주시고 잊게 해 주시고 새해를 향한 소망과 기쁨이 기다리고 있는 한 해를 준비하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말라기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다 함께 삼백십칠 장 어서 돌아오오 일 절을 찬송하겠습니다.
어서 돌아오오 어서 돌아만 오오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기로 주 어찌 못 담당하고 못 받으시리요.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넓어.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말라기서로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것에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말라기의 시작은 어떤 질문으로 시작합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를 사랑했다라고 하는데 하나님에 대하여 말대꾸를 하면서 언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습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언제 하나님 앞에 어, 이 더러운 그리고 어, 잘못된 제물을 드렸습니까? 언제 하나님을 모독했습니까? 하면서 자기들이 한 죄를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어, 하나님 앞에 대드는데 결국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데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말대꾸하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무엇입니까? 어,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입에서 막 불평불만을 쏟아내면서 하나님을 섬긴 결과가 이것뿐이 없습니까? 이것뿐이 안 됩니까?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하나님을 섬겼는데 고작 요겁니까? 뭐 이런 컴플레인을 하나님 앞에 했다는 거 아닙니까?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섬기는데 왜 이런 불평이 나올까? 아, 대가를 기대하기 때문에 그렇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대가를 바라고 섬기는 것은 아주 큰 오판이고 잘못된 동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이유는 이미 받을 수 없는 가운데 받았고 누릴 수 없는 가운데 누리는 은혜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내가 섬길 수 있다는 것은 특권이요 감사의 제목이죠. 뭔가 받아내기 위한 그 흥정 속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쩌면 이렇게 죽어도 하나님 앞에 항의할 수 없는 죄인 아닙니까? 건짐받은 게 구원의 기쁨이고요. 오늘도 내가 이와 같이 하나님의 귀한 일에 쓰임 받는다는 것이 가문의 영광이요 특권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다면 하나님을 섬기면서 고작 이 정도뿐이 안 됩니까? 라고 하는 이런 불평은 할 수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을 상기하고 싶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을 하죠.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로다.
저는 이 말씀을 확실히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어떤 결과가 보이지 않더라 할지라도, 어떤 내가 구체적으로 기대했던 어떤 열매가 보이지 않더라도 주를 위하여 힘쓰고 주를 위하여 땀 흘리고 주를 위하여 수많은 시간을 썼던 거 결단코, 네, 결단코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손으로 채우시고 눌러 담으시고 넘치게 하시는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남들 다 아프고 약 사 먹고 그러고 병원에 가서 치료받는데 혹시 여러분 건강하게 지나신 거 없나요? 약 살 필요도 없고 병원에 갈 이유도 없고, 그런데 뒤돌아보면서 나는 뭐 가진 게 없어 라고 불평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셔서 오늘까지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는 생각하지 않고 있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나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손으로 보이지 않게 여러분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은혜가 틀림없이 클 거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우리들의 하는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은 줄 확실히 믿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계속 주를 위한 충성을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한다라고 했습니다. 뭐 이걸 문자적으로 하나님 앞에 책이 있다, 뭐 기념책이 있고 생명책이 있다. 예, 성경에도 여호와 앞에 생명책이 있다고 그랬죠. 생명책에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되었다는 것은 구원받은 자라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하나님이 손바닥에 우리들의 이름을 새겨놨다라고 구약에서는 얘기합니다. 잊지 않을 이름이라는 것이죠. 결단코 여러분이 주 안에서 수고한 것 잊지 아니하시고 기념책에 기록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심 따라 축복하시고 베풀어 주실 상급이 있음을 분명히 믿습니다. 아이들도 초콜릿 하나 주겠다고 그러면 그렇게 신나게 엄마 아빠 말 잘 듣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이와 같은 약속의 말씀이 있는데 왜 섬기지 않겠습니까? 황금률과 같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이런 바겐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흥정이 어디 있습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주의 일에 힘쓰면 이 모든 것, 여러분 삶 속에 필요한 것, 궁여한 것, 우리 하나님께서 채우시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분명히 붙들고 이천이십사 년도 피니시 라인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 년을 마무리하는 이 즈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우리의 옷깃을 여미며 충성함을 다짐합니다. 주의 말씀 따라 주의 일에 수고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